네. Hello and welcome back. 에, 어, 이번엔 음, 아직 슈퍼마리오 시리즈를 끝내지 않았지만 음, 메탈 슬러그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 대정령이나 뭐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봤는데 어, 옛날에 오락실에서 했던 기억이 나서 다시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근데 뭐 원코인이다 뭔다 하는데 하는 걸 봤더니 뭐 거즘 다 사 레벨이더라고요. 사 레벨. 이게 레벨도 다 표시가 되게 이미 세팅을 해놨죠. 예, 저는 팔 레벨로 플레이를 합니다. 뭐 팔 레벨로 하면 뭐 다르냐? 난이도가 약간 틀리죠. 하기야 뭐 남자들 흔히 부리는 뭐 허세하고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와우. 아! 아! 뭐 일 스테이지는 뭐 쉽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거 그냥 쳐맞아도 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으아! <laughs> 어. 오케이. 어, 이 시리즈는 제가 지금 육 버전까지 가지고 있는데 마메로는 육 버전은 아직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새로운 바이오스가 나올 때까지 그냥 다른 에뮬로 돌리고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바바바바. 따다다다다다. 뚜뚜뚜뚜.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바보같이 폭탄만 쏘면 이김. 참 쉽지? 대정령이라는 사람이 이 말 잘하더라고요. 참 쉽지?
아, 그리고 제 블로그에서는 제 블로그 블로그에서는 세이브 파일을 지원함. 물론 롬 파일도 있어야 되겠지만 롬 파일 같은 건 올려야 되나? 롬 파일 같은 건 알아서 구하세요. 이 세상은 그런 거지. 일 등만 기어가는 더러운 세상. 와! 나에게는 참 쉽습니다. <laughs> 아, 참. 말하다가 이거. 네, 말하면서 게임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아시는 분은 아심. 뚜뚜뚜뚜뚜뚜뚜. 권총도 이렇게 사실 난사할 수가 없죠. 권총 탄창이 몇 발인지 까먹었는데 권총도 다 쏘고 나면 총열이 뜨거워져서 이렇게 연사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자기 총열에 자기가 화상을 입거나 아니면 지가 죽을 수도 있죠. 어우, 홀리 크랩. 뭐 아무튼 탱크 앞에서 마구 폭탄 쏘는. 아, 탱크도 무섭지 않다. 물론 게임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탱크 앞에 가면 쫄아서 움직이지도 못해요. 그럼요. 탱크 무섭죠. 빰. 아! 어. 지금 죽을 뻔했어요? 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개인적으로 메탈 슬러그 시리즈에서 가장 후진 건 로켓 런처라고 생각합니다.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가 이게 왜 후졌냐면 이게 두 발씩밖에 안 나가요. 그리고 쐈던 게 이게 화면상에서 없어지지 않으면 다음 발에도 나가지가 않습니다. 아, 슈퍼 초 개 후진 아머 아모? 아모 The shotgun. Shotgun이 좋죠. 다만 reach가 좀 짧다는 거. 뻥! 아연 파괴력은 확실함. Heavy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예. 아! 빠, 뮤직 참 좋아요. 네. 뮤직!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music 참 music에도 신경을 많이 써요. Music. 아마 우리말 더빙하는 거 보면 참 정나미가 떨어져서 안 보고 안 하는 그런 영화도 많고 게임도 많고 그러죠. 그냥 차라리 자막을 넣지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지들 보기엔 그게 좋아 보이나? 네, 아, 지금 녹화 안 하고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개깜놀. You die. You die. You die. 아! 미사일. 따다라다 따라라 따. 오, 크랩. 나, 나나나나나. Oh no. 여기서 이 피아노 캐스. 하하하. 나나, 오케이. 무적입니다, 무적. 나나나, 어! 나나. 물론 뭐 탱크가 한 대 맞는다고 해서 죽지는 않죠. 하지만 왠지 맞으면 기분이 더럽기 때문에. 더러운 기분? Wow. 왜 이렇게 멀리 있어? You die! You die! Take this! 어때요? 참 쉽죠? <laughs> 뭐 이런 건 Great! Great! 좋습니다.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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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자, 세 번째 스테이지. 자, 여기서는 중간 보스가 나옵니다. 중간 보스는 알렌 오닐? 어디서 농구선수 이름 같은데. 오! 오! I almost die. 그래서 좀 탄환을 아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쓴 거 같네. 죽어! 따발총으로 헬기도 부시는 이미 람보를 초월했죠. 패션도 잘 보면 람보 패션입니다. 사실 저는 이 캐릭터를 좋아하지 않아요. 이 캐릭터 말고 이 탄에서부터 나오는 에리를 좋아합니다. 아, 자고로 금발미녀. 아! 뭐지?
자, 여기는 <laughs> 여기는 참 쉽습니다. <laughs> 아, 미치겠네. 뭐야? 으아!
음, 음, 따다다다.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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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희 이 배경음악이 너무 좋아요. 조만간 이것도 한번 카피를 한번 해봐야겠네. 나나.
여기서 죽었죠? 이 의외로 유다이. 음. 벌레! 오케이. 아! 아. 칼. 칼 좋죠. 네네네네네. 데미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중간 보스입니다. 네, 얘를 깨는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왜 얘 깨려고 막 온갖 지랄병을 다 떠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랄병? 뭐 굉장한, 아니, 아무렇지도 않게 내추럴하게 욕을 하는데? 저는 욕을 하지 않습니다. 뭐 지랄은 전라도에서 욕이 아니죠. 그냥 통상적인 단어로 사용하죠. 정말? 전라도 사람이면 다 알고 있습니다. 지랄르. 맷집 겁나 세요. 미친놈이 완전 또라이. 여기서 제자리 점프만 잘하면 됩니다. 가끔은 가다 이 위에까지 올라올 때가 있는데 그때는 뭐 알아서 피하세요. 떼떼떼떼. 이건 뭐 공략이 아닙니다. 그냥 심심풀이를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테면 테스트죠. 다음 게임 방송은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가. 이제까지는 프리미어와 어, 베가스만을 이용해서, 베가스? 베가스. 베가스나 베가스나 뭐 한국말로는 다 그거죠. See you in hell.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좀 더 쉽게 하자면 save state가 이미 다 저장이 돼 있어요. 좀 더 쉽게 깨자면, 쉽게? 깬다기보다 빨리 깨려면 그냥 맞을 것 같지만 안 맞습니다. 아, 뭐지? <laughs> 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한 번만 해보자. 좀 타이밍을 놓쳤는데. 아, 뭐지? 어, 이런 식으로 깨주시면 됩니다. 갑자기 선풍기가 켜고 싶네요. 예, 의외로, 아! 예, 의외, <laughs> 의외로 이게 참 그런 게임. 여기 밑에서 하면 이렇게 밑으로만 따라다니면 됩니다. 예, 바짝 밑으로만 쫓아다니면 죽지 않아요. Come on, boy.
대신 좀 열심히 쫓아다녀야겠죠. 참 쉽지? 아, 하지만 이거를 원하는 게 아니고 저는 칼질을 원하죠. 뭐야 이거. 비치! 이사삼. 아나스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희가 원하는 건 칼질이죠. 아! 뭐지? <laughs> 아, 이건 또 이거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죠. 아, 재밌습니다. 아! 유마포. 아! 이걸로 한번 깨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맞아요. 투차는 서비스 정신. 여기서 좀만 더 가면 이제 개나리 스텝이란 걸 사용하게 되죠. 아! 뭐지? 타이밍 싸움. 아까 처음에 깼던 게 제일 수월하죠? 네, 그게 제일 수월함. 아! 뭐지? 몇 번이죠? 십사 분? 아!
그냥 깨고 진행하죠. 칼질은 어차피 이걸 시리즈를 진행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하기로 하고, 지금은 그냥 폭탄 서서 끝내겠습니다. 야, 이 폭탄 있으면 이렇게 피해 다녀요. 놀라운 놈이. 예, 던지는 모션! 어? 위로 왔네? 예, 병신이네. <laughs> 위로 왔으면 죽은 거죠, 뭐. 아! 아! 이 탱크를 따발총으로 죽일 수 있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로켓 런처는 쓰레기죠. 전 로켓 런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Rocket launcher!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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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hotgun. 곰팡이 핀 빵을 먹었습니다. 장난 아니네요. 여기까지만 하고 끊으면 되겠네요. 여기서는 이제 탱크, 탱크로 이제 무적하는 그런 게 있죠. 떼, 떼, 떼. 바주카포. 바주카? Hey. Thank you. Danger. Danger. 아! 으아!
에, 세상에 평화가 중요함, 중요합니까? 그건 잘 모르겠네. 아무튼 저는 재밌으면 그만입니다. 나나나나. You die. You die. You die. 하하! Give me bombshell.
Thank you. Okay.
Okay. Okay. 두두두두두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빠바바보. 뚜뚜뚜뚜뚜. Oh no. Oh. Crap. 나나나나. 어. 에, 여기서 이제 몇 명이죠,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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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et launcher일 텐데. Rocket launcher. 이렇게 쓰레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명이죠. 여기서 아마 열세 명인가 구해야 될 겁니다. 그럼 여덟, 십삼에서 빼면 어, oh no. Oh no. 네. 점프 cancel 해야 되는데 잘 못했네요. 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십삼이니까 다섯 명. 다섯 명 정도를 구할 때까지는 이렇게 쇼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Perfect clear를 위해서. Thank you. Rocket launcher. 쓰레기만 계속 주네. 앞으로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 없어졌어! 젠장! 이게 화면에서 없어지면 없어져 버려요. 이게 참, 씨, 그지 같은 놈. 아! 뭐지? 하긴 뭐, 그냥 빨리 죽이고 끝내죠. 여기까지만 깔끔하게 끝내고 끝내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폭탄만 쓰면 이겨요.
정말 쉽죠? <laughs> 멘트가 참 웃긴 것 같아요. 정말 쉽죠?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럼 지금 십구 분이니까 여기까지 끊고, 이건 그냥 샘플입니다. 샘플. 어, 그냥 한번 테스트로 찍어본 거고, 이제 어떻게 재밌게 할 것인가를 연구하려고 하는 것이죠. 좋습니다. See you next time.